무더웠던 여름이 엊그제 같았는데 벌써 이번 해 마지막 달에 도달했습니다. 이번 해는 미국 대선을 비롯한 세계적으로도 많은 사건들이 있었는데 이 모든 것들이 미국 부동산 시장에도 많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오늘 현재 주택시장에서 사람들이 우려하고 있는 요점들과 내년 이천이십오 년 주택시장은 어떻게 될지에 대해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애틀란타 부동산 전문인 쟈니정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월간 주택시장 보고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시작으로 현재 주택시장에 대해 사람들이 우려하고 있는 점을 먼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미국은 역대 최고로 높은 국가 적자를 기록하고 있는데 현재 미국인들 또한 똑같이 평균적으로 역대 최고로 높은 빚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으로 인해 미래 주택시장 안전성에 대해 요즘 미디어에서 조명하고 있는데 이것을 그래프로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이천삼 년 일 분기부터 지금까지 지난 이십이 년간 분기별로 미국인들이 얼마나 많은 빚을 가지고 있었는지를 보시면 현재 미국인들이 이십 년 전보다 평균적으로 두 배가 넘는 빚을 가지고 있고 이것은 현재 거의 십팔조 달러에 가깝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빚을 구성별로 자세히 보시면 모기지 대출, HELOC, 자동차 대출, 크레딧 카드, 학자금 대출, 기타로 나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상황을 보시면 모기지 빚만 십삼조 달러에 가까운데 이것은 총합 십팔조 달러의 거의 칠십오 퍼센트나 됩니다. 그리고 이것이 앞으로 과연 얼마나 지속 가능할지에 대해 사람들은 우려를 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엔 반전이 있습니다. 여기 그 십삼조 달러가 넘는 모기지 대출 빚만 빼서 다시 그래프에 먼저 올려봅니다. 그리고 현재 주택 소유주들이 소유하고 있는 equity 금액을 겹쳐서 같이 올려보면 이렇습니다. 현재 주택 소유주들은 삼십오조 달러가 넘는 엄청난 양의 equity를 소유하고 있는데 물론 이것 또한 역대 최고로 많은 양입니다. 현재 미국에서 최고로 높은 국가 적자와 개인들이 빚을 기록하고 있다고는 하지만 이렇게 많은 equity 양은 주택시장을 안전하게 받쳐주는 버팀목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해 아이씨 Mortgage Monitor 보고서는 최근 이렇게 언급했습니다. 최근 몇 달 동안 주택 가격 전반의 상승세가 둔화되면서 equity 증가도 완화되기 시작했지만 여전히 계절적 요인을 조정한 기록 중 가장 큰 규모의 equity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주택 소유자들은 평균적으로 자신의 집에 삼십일만 구천 불의 equity를 보유하고 있으며 이 중 이십칠만 불은 이십 퍼센트의 equity 여유를 유지하면서도 주택담보대출에 활용할 수 있는 금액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해 씨제이 패트릭 컴퍼니의 씨이오 릭 샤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차압 초기 단계에 있는 주택 소유자들에게는 그들의 equity가 차압 매각을 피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는 equity를 활용하여 연체된 모기지 지불금을 상환하거나 경매에서 잃을 수 있는 equity를 보호하기 위해 주택을 판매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현재 주택 소유자들이 보유하고 있는 많은 equity 양은 주택 소유자들에게 많은 힘을 부여하고 있음과 함께 혹시라도 재정적으로 어려운 시기가 있다면 주택 소유자들을 보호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여기 그래프를 보시면 지난 이천삼 년도 일 분기부터 지금까지 분기별로 얼마나 많은 삼 개월이 넘는 모기지 지불금 연체가 있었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보시면 금융위기가 있었던 이천팔 년도 시점에는 모기지 지불금 연체가 하늘을 찌르며 전체 모기지의 구 퍼센트를 기록했던 시점이 있었지만 그 이후 계속 낮아져 지금은 전체 모기지의 일 퍼센트 아래에 머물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기지 전문가들은 보통 이 숫자가 일 퍼센트 미만에 머물고 있으면 시장이 매우 안전하다는 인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실질적으로 주택 foreclosure 숫자에도 비슷한 맥락을 이어가게 하고 있습니다. 여기를 보시면 지난 이천오 년도부터 지금까지 미국에서 분기별로 있었던 foreclosure 숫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천팔 년도 시점 이후 foreclosure 숫자가 확연하게 줄어들었는데 기억하신다면 하얀 막대 그래프가 있었던 팬데믹 기간에는 foreclosure 모라토리움이 있어서 foreclosure가 거의 없었지만 미디어에서 팬데믹 이후 엄청난 foreclosure가 있을 거라는 소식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보시다시피 팬데믹 이후 foreclosure 숫자는 정상적으로 팬데믹 전 숫자로 다시 복귀만 하였습니다. 그런데 더 자세히 보시면 이 숫자는 팬데믹 바로 전 수치보다 오히려 더 낮습니다. 자, 그럼 현재 주택시장에 대한 주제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요즘 주택시장이 예전보다 많이 식었다는 소식이 있는데 그럼 현재 상황이 어떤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기를 보시면 지난 사 년간 시월달 기록만 적출해서 평균적으로 매물이 시장에 출시되어 판매되기까지 얼마나 오랫동안 시장에 머물렀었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이번 해가 평균적으로 오십팔 일을 기록하고 있는데 이것은 예전 이천이십일 년에는 평균적으로 주택이 판매되기까지 한 달 반 정도가 걸렸다고 하면 현재는 평균적으로 두 달 정도가 걸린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똑같이 지난 사 년간 시월달 기록만으로 시장에 출시되어 있는 전체 매물량을 보면 바로 전에 보셨던 그래프와 비슷하게 이번 해가 지난 삼 년간 매물량보다 훨씬 더 높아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지난 사 년간의 기존 주택 판매량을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 초에 육백오십만 채의 판매량이 있었지만 이천이십이 년 초부터 모기지 금리가 급등하면서 판매량이 급하게 떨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 예전보다 계속 낮은 판매량을 기록했는데 이번 해는 가장 높았던 시점이 사백오십만 채로 이천이십일 년 가장 높은 시점이었던 육백오십만 채보다 이백만 채가 더 줄었습니다. 보셨다시피 시장에서 판매되는 기간이 더 길어지고 매물량이 더 많아진다는 것은 구매자들에겐 희소식입니다. 그러나 아시다시피 인플레이션으로 인한 높은 기준금리와 계속 감당하기 힘들어지는 주택 가격으로 인해 주택 판매량은 오히려 더 줄어든 것입니다. 자, 그럼 앞으로는 어떻게 될까요? 우선 모기지 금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여기를 보시면 세 곳의 전문기관들이 앞으로의 삼십 년 모기지 고정금리를 어떻게 예측하는지 발표한 최근 데이터입니다. 보시면 지금부터 내년 사 분기까지 Fannie Mae, 엠비에이, Wells Fargo가 분기별로 예측한 수치를 볼 수 있는데 앞으로 금리가 계속 낮아질 것을 예측하지만 그렇게 큰 하락은 아니고 내년 안에도 오 퍼센트대의 금리는 보기 힘들 거라는 전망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그래프로 그려보면 이렇습니다. 보시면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 내년 사 분기까지 분기별로 나타내는 모기지 금리의 변화를 보실 수 있는데 작년 말의 금리는 팬데믹 이후 가장 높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이후 이번해 초부터 계속 하락세를 보이는 듯 했는데 내년에는 예전에 비해 거의 평면적인 수치가 될 것이라고 전문가들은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으로 인해 내년 주택 매물량도 타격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대해 씨제이 패트릭 컴퍼니의 씨이오 릭 샤가는 최근 이렇게 말했습니다. 모기지 금리가 오 퍼센트대 초반으로 다시 내려가기 전까지 주택 매물량이 의미 있게 증가하는 것은 기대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해 최근 프레디 맥도 이렇게 언급했습니다. 더 낮아진 모기지 금리가 주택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되지만 주택 매물량의 부족과 추가적인 금리 인하를 기대하며 관망하는 구매자들로 인해 그 효과는 제한적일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현재 금리가 하락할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 구매자 수요도 많지만 판매자들 또한 같은 이유로 기다리고 있는 수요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현재 주택 소유자들은 팬데믹 기간에 주택을 구매했던지 아니면 재융자를 신청하면서 대부분 삼 퍼센트대의 모기지 금리를 소유하고 있는데 이들이 현재 주택을 판매하고 새로 구매하게 되면 지금 높은 금리를 채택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런 이유들로 인해 전문가들은 내년 주택 판매량을 최근 이렇게 예측했습니다.
여기를 보시면 팬데믹 바로 직전 이천십구 년부터 내년까지의 바로 전에 보셨던 기존 주택 판매량이 아닌 전체 주택 판매량을 보실 수 있는데, 팬데믹 시점 가장 높았던 판매량은 이천이십일 년도에 육백구십만 채였고 그 이후 이천이십이 년도에 금리가 급상승하면서 많이 하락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이후 계속 하락하면서 이번 해는 사백육십만 채로 마무리될 것으로 예측하고 있는데, 전문가들은 내년에 그나마 더 낮아지는 금리로 인해 판매량이 더 높아져서 오백십만 채가 될 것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으로 인해 최근 전문가들은 내년 주택가격 인상률을 이렇게 예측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 열여섯 개 단체의 전문가들은 Moody's Analytics만 빼고 전부 다 내년의 주택가격 인상을 예측하는데, 이들의 예측들을 평균화하면 삼 퍼센트 정도 됩니다. 여러분, 내년에도 주택가격은 어김없이 계속 인상할 것으로 보이지만 실제로 삼 퍼센트 정도의 인상률을 기록한다면 이것은 평상시 우리가 정상적인 주택시장에서 매년 볼 수 있는 건강한 인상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지역마다 차이가 있어 어떤 지역은 주택가격이 계속 인상하지만 어떤 지역은 오히려 가격 하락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 조지아주 주택가격이 앞으로 지역별로 어떻게 될지는 제 보고서의 최종 화면 링크를 누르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내년에 예측해 볼 수 있는 것은 보편적으로 미국 대통령 사 년 임기 기간 동안 그 첫 해가 부동산 시장이 평균적으로 가장 분주했습니다. 그런데 내년에 그 트렌드를 이어갈지는 지켜봐야 할 겁니다. 오늘 제가 전해드린 정보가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만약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따뜻하고 행복한 크리스마스 되시길 바라며 내년 새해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